네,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완전 이진 트리 형태로 정수를 입력받아서 최대 heap을 구성한다. 자, make, make max heap이라는 요 의사 코드를 이렇게 줬습니다. 자, 들어가 보면 자, h가 leaf이 아닐 경우에 자, 왼쪽 자식에 대해서 재귀적으로 호출, 다음 오른쪽 자식에 대해서 재귀적으로 호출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예, root h라는 걸 했는데 root h는 그 저장된 값이에요. 자, 값을 반환을 받아서 자, 그걸로 make heapify, max heapify. 그래서 heapify, 이 왼쪽 부분 트리와 오른쪽 부분 트리로 자, 최대 heap을 되도록 구성하는 게 이게 max heapify입니다. 자, 이때 자, 일 번을 보겠습니다. 자, 자료의 수가 n개다. 자, make max heap을 분석을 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어, 그림을 그려 대충 그려 보면은 자, 여기 root가 있어요. 여기 h가 있습니다. 그럼 왼쪽 자식, 오른쪽 자식에 대해서 자, max heap을 호출을 하죠. 자, 여기 최초에 호출을 했고 여기서 호출을 합니다. 이 밑에서도 또 호출을 할 거예요. 여기서도 호출. 자, 근데 이쪽에 예, 예를 들어서 null이면 여기 네, 네모나게 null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null이면 음, 그냥 끝나죠. 여기서 이제 호출은 한번 합니다. 여기까지 호출은 되죠. 자, 호출은 되는데 들어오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끝나죠. 자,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 이 max, make max heap이라는 거는 자, 여기서 호출, 여기서 호출 다 자기 자신에게서 호출이 되죠. 자식까지 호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 노드 수를 기준으로 한 두 배 정도가 호출이 되겠죠. 근데 뭐 두 배라는 건 의미가 없는 거니까 자, 최약 시간이라는 거는 자, n일 때 오의 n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음, 최악일 경우에 뭐 여기 포아이진 트리가 됐을 경우에도 그렇고 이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완전 이진 트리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에는 오의 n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자, 일부터 n까지 배열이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 밑에 주어졌어요. 자, 이때 make max heap을 자, 요거를 적용을 했을 때 최대 heap으로 변경된 배열 A의 값을 찾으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배열로 줬으니까 이거를 트리 형태로 그리면 좀 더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팔이 여기 이제 root가 있을 거고 그거의 자식 여기 삼과 십육, 그 밑으로 칠과 일, 그 다음에 구와 사, 그 다음에 오, 칠, 십일, 십오, 오, 칠, 십일, 십오, 그 다음에 육, 십, 이, 삼, 육, 십, 이, 삼. 네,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근데 이 어, 의사코드를 봤더니 맨 처음에 팔로 여기가 H가 이제 호출이 되어 들어왔더니 그 왼쪽 서, 자식에 대해서 먼저 호출을 합니다. 들어와서 삼으로 다시 재귀적 호출했더니 계속 타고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이 leaf, leaf node까지 오게 되면은 여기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끝나니까 그 위에 있는 칠을 봐야겠죠. 자, 칠을 기준으로 하면은 자, 오와 칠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자, 여기까지 오죠. 그래서 이 K 값을 칠로 받아서 자, 얘를 max heapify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얘를 max heap으로 만들면 되는 거죠. 자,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칠과 칠이 지금 같이 들어가 있나요? 이게 뭐 잘못했나 모르겠습니다. 삼, 십, 칠, 일 여기 맞고 구, 사, 오십칠. 아, 칠이 아니라 오십칠이네요. 오십칠. 중복된 값이 없죠 지금. 자, 이렇게 하고 보겠습니다. 자, 요걸 max heap으로 만들어줘요. 그러면은 여기 이제 십칠이 여기로 올라가야죠. 십칠이 되고 여기는 칠만 남습니다. 자, 이렇게 왼쪽 이렇게 이제 끝냈어요. 끝내고 돌아가니까 이 삼을 기준으로 보면 왼쪽 오른쪽 호출이 됐을 테니까 자, 이번에 일이 호출이 됐겠죠. 그래서 얘를 max heap으로 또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얘와 얘가 이제 만나겠죠. 그래서 이 삼을 기준으로 다시 max heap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십칠이 올라가고 삼이 내려오는데 이때 삼이 여기 그냥 자리 잡는 게 아니라 칠이 여기까지 올라와야죠. 삼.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십칠, 요 삼을 기준으로 여기 다 했으니까 이제 십육을 기준으로 들어가야죠. 그래서 밑으로 쭉 내려와서 이제 여기까지 또 내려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십이 올라가고 구가 내려오고, 그다음 여기는 그대로네요. 그 다음에 십육 기준으로 다 그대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났으니까 얘와 얘가 만나서 다시 십칠을 올려주죠. 십칠을 올려주고 팔이 내려오는데 어, 여기 십오가 더 큰 값이 있네요. 십오가 올라오고 팔이 내려갑니다. 근데 또 십일이 있죠. 십일이 하고 여기에 이제 팔이 내려가면서 네, 끝나게 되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트리가 그려졌으면 이걸 다시 배열로 만드는 거는 이 순서대로 가면 되니까, 그래서 먼저 십칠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십오, 십육, 그 다음에 칠, 십일, 그 다음에 여기 십사, 오, 삼, 팔, 일, 그 다음에 육, 구, 이, 삼. 네, 이런 순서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자, 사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이 선행, 어, 어떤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는데 이 선행 그래프를 보는 거예요. 이 일을 기준으로 영이 수행이 돼야 그 다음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임계구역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뭐 그거에 대한 설명이고요. 자, 영, 영과 구는 시작과 종료다. 뭐 이런 거고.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영부터 구까지 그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이른 시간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영과 구까지. 그러면은 뭐 배열로, 배열값으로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있겠죠. 자, 영의 시간은 여기서 바로 그냥 시작하니까 영이고요. 자, 일로 들어온 화살표가 요거 하나밖에 없죠. 그냥 사로 갑니다. 자, 이는 자, 이 화살표 두 개니까 삼 아니면은 자, 여기서 오는 거 십이죠. 더 큰 값 십. 근데 이때는 이 사와 육을 더하는 게 아니라 요 일에 저장되어 있는 요 사를 이용해서 육과 더해서 십을 계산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삼 번을 볼게요. 삼 번은 화살표 하나니까 자, 오에다가 자, 일 값을 더합니다. 그러면은 구가 되겠죠. 자, 다음 사 번 보겠습니다. 사 번은 여기 삼이니까 자, 일, 여기 사에다가 삼을 더하면 칠입니다. 그러니까 요 일에 해당하는 값을 여기다 이렇게 써놓으면 계산이 좀 쉽겠죠. 자, 삼은 구, 사는 칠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럼 오를 보면은 오는 화살표가 두 개예요. 요 십삼 아니면 십입니다. 그래서 십삼이 들어가고요. 자, 육 번은 오 번 여기 십삼이죠. 육 번은 여기 십일 아니면은 십사예요. 육, 육은 십사가 되겠습니다. 십사. 그 다음 칠은 요 지금 세 개에서 들어오죠. 십육 아니면 십일 아니면은 음, 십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칠 번에는 십육이 들어가겠고요. 자, 팔은 여기서 오니까 십칠. 자, 그럼 십구 아니면 십구. 아, 둘 다 십구네요. 십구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여기서 들어오는 거 여기서 들어오는 게 값이 같으니까 지금 임계 경로가 두 군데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가장 이른 시간 요 일 번 구한 게 요게 이제 일 번이고요.
자, 개별 작업 시간을 단축하면 전체 작업의 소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개별 작업. 자, 임계 경로가 여기서 찾아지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찾아질 텐데 정점 정점 지나면서, 자, 그럼 이 정점들을 이 값을 하나라도 줄이면 이 전체 프로젝트 시간이 줄어들죠. 자, 근데 지금 이 임계 경로가 두 개예요. 두 개일 때는 예를 들어서 이 경로가 이렇게 와서 여기서 만난다. 그러면은 자, 이 경로를 줄여봤자 이 위의 경로가 여전히 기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줄이는 순간 이 밑에 이 선은 더 이상 임계 경로가 아니죠. 이게 줄어드는 순간 위에 게 임계 경로가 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기간이 줄어들질 않아요. 그러면은 프로젝트 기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얘, 얘랑 얘를 두 개를 줄이든가 아니면은 여기 중복된 부분에서 하나를 줄이면 되겠죠. 그래서 이 이 번에서 물어보는 거는 단축시킬 수 있는 개별 작업, 이 중복된 구간을 하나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여, 여기서 오는 경로를 찾아볼게요. 이 십육은 지금 여기 이 구와 칠을 더한 이거잖아요. 그럼 이렇게 따라가 보면 결국에 지금 이 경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온 경로를 찾아볼까요? 자, 이거는 여기, 여기서, 자, 이 십삼이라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온 거죠. 아, 여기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온 게 아니고 지금 오에서 왔는데, 여기서 왔는데, 여기 요 십이라는 거는 이렇게 온 겁니다. 그래서 임계 경로가 이거 아니면은 이거예요. 중복된 게 지금 여기죠. 그래서 영과 일. 자, 요 구간이 어, 단축시킬 수 있는 개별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거리, 이게 시간이 사인데, 이 사를 예를 들어서 뭐 삼이나 뭐 이로 단축을 시키면 임계 경로의 전체 작업 시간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정점의 개수를 V, 간선의 개수를 이라고 했을 때, 자, 일을 효율적으로 계산하는 알고리즘을 제시해라. 자, 이걸 지워볼까요? 자, 자, 그러면은 이 시작 정점부터 시-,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때 이 시작 정점을 기준으로 이 간선들을 전부 비교를 할 겁니다. 이제 비교를 하는데 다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 우리가 일로 가는 이 기, 이거를 기준으로 하면은 얘한테 들어오는 요 간선 하나만 돌겠죠. 그래서 검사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 그러면은 이 일이 아까 이 배열 값 구했을 때 사라는 값이 구해졌잖아요. 그럼 삼을 검사를 할 때는 이 앞에 있는 간선들을 쓰는 게 아니라 얘한테 들어오는 요 간선, 여기에 진출하고 있는 이 간선으로 진출하고 있는 얘의 요 값을 가져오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 이 전, 어, 정점의 개수 V를 다 도는 동안에 이 간선은 한 번씩만 돌면 돼요.
그러니까 이, 이렇게 이중 루프 도는 게 아니라 이 전체 기간 동안 한 번만 돌면 됩니다. 왜냐하면 한 번 돌면은 이거는 이 앞에 이 배열값 이용해서 가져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V만큼 도는 동안 이, 요 이도 한 번씩만 돌게 됩니다. 그래서 네, 시간 복잡도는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네, 사 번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 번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